자, 그 다음에 11번의 문제를 보는데 옳지 않은 거 찾으래요. 거래처 등록 조회에서. 근데 우리는 소리나라 담당자 메일 주소 소리 빌36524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 민정으로 넣었거든요. 자, 얘가 틀렸겠죠? 자, 한번 확인해 봅니다. 거래처 등록으로 갈 거고요. 자, 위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17번 줄, 17번 칸 맞죠? 자, 여기서 추가사항 들어갔을 때 여기 민정으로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 정답 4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다음 거래처 원장 조회 가보겠습니다. 8월 말 외상매입금 잔액이래요. 1월부터 8월 외상매입금으로 쭉 들어가서 조회해 주시면 되겠고, 한강 종합악기 5665000. 자, 맞고요. 그 다음에 밍스악기가 1451. 자, 맞고요. 아, 망스악기네요. 그 다음에 승윤악기가 100만원, 1010만원입니다. 그럼 옳지 않은 거니까 3번으로 정답 고르고요. 골드악기 245. 네, 맞게 잘 나왔죠. 자, 다음 거래처 원장 계속해서 12월 말 외상매출금 잔액입니다. 거래처별로. 그러면 12월 말로 조회를 해주시고 외상매출금으로 다시 조회합니다. 자, 이디악기 605만원. N쿡이네요. 그죠? 605만원은. 자, 옳은 걸 찾으랬으니까 얘는 틀린 거고, 승윤악기 1500. 승윤악기 300입니다. 그 다음 수연플룻 200. 자, 여기 있고, 200만원 맞네요. 그럼 맞는 거 3번으로 골라주시고, 비발디 피아노 500만원. 자, 550이죠. 자, 그래서 3번이 정답이다. 자, 계속해서 미지급금 잔액 찾으랍니다. 미지급금으로 카드사들인데 여기부터 보면 되겠죠. 자, 국민카드 197만 6천원 아니고요. 신한카드 3976000. 맞습니다. BC카드 0. 맞네요. 그 다음에 삼성카드 6543200. 맞네요. 옳지 않은 걸 찾는 거구나. 그죠? 뭘로? 1번으로 다시 정답을 골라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예적금현황 조회부터 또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자, 예적금현황 조회. 자, 들어가 볼까요? 예적금현황. 그 다음에 12월 말 예금 잔액이래요. 자, 국민은행부터 볼까요? 3587 아니죠? 농협. 자, 1500 얼마 이렇게 했는데 1600이니까 틀렸고, 신한은행 200, 100만원이네요. 자, 그 다음에 신협은행 5만원. 여기 세 번째 거가 맞았습니다. 4번이 정답이죠. 자, 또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손익계산서 조회하는 문제가 나왔는데, 자, 손익계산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니까 판관비 계정별 금액입니다. 차량 유지비부터 볼까요? 차량 유지비. 자, 6594200 맞고요. 운반비 684000. 자, 714000이네요. 옳지 않은 거니까 2번이 정답이겠죠? 그 다음 도서인쇄비 388000. 그 다음에 소모품비 400만원. 네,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 자, 다음 1일 자금 명세 경리일보 조회하고 나와 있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일 자금 명세 경리일보. 자, 날짜 볼까요? 8월 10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현금의 당일 잔액 물어봤습니다. 현금 잔액 물어봤는데, 자, 여기 그 경리일보 눌러주시면 현금의 이 부분 보시면 자금 항목별 잔액에서 현금의 당일 잔액 2483만 5,860원 하고 나오죠. 요걸로 찾아주시면 돼요. 24835860. 자, 24835860입니다. 자, 다음은 합계잔액 시산표 조회네요. 쭉 나가주시고 합계잔액 시산표, 그 다음에 12월 말로 밑에 것도 둘 다 12월 말로 조회하라고 돼 있고, 유형자산 계정 잔액이 제일 큰 계정 과목 코드 번호 쓰시래요. 유형자산 쪽으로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비유동자산에서 유형자산 여기죠. 제일 큰 거요. 여기 보니까 비품이죠. 비품은 212번입니다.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 여기 나오죠. 그래서 코드 번호 쓰랬으니까 자 212번. 자, 그 다음 합계잔액 시산표에서 받을어음 잔액 얼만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받을어음 찾아서 자 보면은 6,980만원이죠. 6,980만원. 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이번에는 총계정원장 조회네요. 자, 총계정원장 들어가 봅니다. 자, 단기 외상매입금 가장 많이 증가한 월을 넣어라. 그럼 외상매입금으로 조회하시면 되겠고요. 자, 증가하는 거 외상매입금 부채니까요. 대변에 나와야 돼요. 자, 대변에. 자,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증가한 월을 했으니까 제일 큰 숫자 찾으면 되는데 지금 얘가 제일 크네요. 9월. 그러면 숫자 그냥 9만 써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분개장 조회 해보겠습니다. 자, 분개장 조회에서 단기전표 중 선택 2번 입금전표 건수 물어봤습니다. 그럼 단기라고 했으니까 1월부터 12월. 자, 그 다음에 선택 2번 입금전표 건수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요거 살짝 잠깐 지워놓고 선택에서 그냥 2번 입금 이렇게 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건수라고 했는데 좌측 하단에 16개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16 하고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1월 개표 조회로 들어갑니다. 1월 개표 조회 들어갔을 때, 자, 우리 7월에 발생한 보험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7월부터 7월. 자, 비용 쪽으로 넘어가서 보험료 여기 있네요. 150만원. 그러면 여기는 150만원. 자, 이렇게 해서 22번까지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손익계산서부터 다시 또 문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손익계산서. 자, 요거 물어본 것 같아요. 매출원가 금액 얼마냐? 자, 196715000입니다. 자, 196715000. 자, 그 다음 임차료 금액 얼마냐? 자, 밑에 내려가 보면 임차료 있죠? 13750000입니다. 자, 13750000 하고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 재무상태표 조회 두 개 또 나와 있네요. 자, 재무상태표로 넘어갑니다. 자, 선급금 3월 잔액이래요. 그러면 3월로 조회하시고 선급금 42만원이죠. 자, 빠르게 찾아서 넣어주시면 되겠고, 또 3월에 미지급금입니다. 자, 그러면 3월로 가서 또 미지급금 부채 쪽에 있죠. 820만원. 자, 820 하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또 찾아서 넣어주시고, 자, 밑에 계속해서, 자, 이번엔 10월의 가수금 잔액입니다. 10월. 자, 가수금 부채 쪽에 있겠죠. 여기 있습니다. 자, 금액은 1,000만원이네요. 자, 1,000만원으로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 12월에 선급비용 그리고 무형자산 이렇게 두 개 물어봤습니다. 12월로 바꿔서 선급비용 먼저 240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무형자산은 비유동자산 쪽에 있겠죠. 자, 무형자산 내려가서 보면은 요겁니다. 1,500만원. 자, 그 다음 12월에 자본금 금액 물어봤네요. 자, 맨 밑으로 내려가서 요거죠. 474-906-920. 자, 찾아보니까 여기 있습니다. 2번. 자, 이렇게 해서 재무상태표 조회 30번까지 문제 풀어봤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 회계정보 분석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와 손익계산서 조회인데, 자, 요거 먼저 체크하랬죠. 전기말 당좌 비율, 그 다음에 전기 영업이익률. 자, 두 번째 거는 또 밑에가 매출액인 거 보니까 그냥 프로그램의 비율 선택하시면 답 바로 나올 것 같고요. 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동부채분의 당좌자산입니다. 당좌자산 먼저 보면 되겠죠. 자, 전기분 당좌자산 416 300 000이고요. 그 다음에 유동부채 여기 있습니다. 자, 181 600 000입니다. 나누기 그 다음에 곱하기. 자, 229% 나오네요. 자, 229 찾아보니까 1번에 있죠. 체크해 주시고. 자, 다음 전기 영업이익률 손익계산서로 가서 보는데 12월로 조회하고 기능모음에서 비율. 자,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이랬으니까 좀 내려가서 여기입니다. 자, 14.49. 소수점 뒷자리 버리랬으니까 그냥 14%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또 최신 기출문제 우리 실무수행 부분 우리 68회 문제 풀어봤고요. 지금 문제 풀면서 느끼시겠지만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 풀면서 이제 봤던 문제들, 똑같이 풀어봤던 문제들이 이제 중복해서 나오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쉽게 느껴지시는 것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은 빠르게 입력하시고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거에 좀 시간을 더 할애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좀 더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